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우리 요 재롱이 제가 이름 지었습니다. 재롱아, 재롱이, 자, 하나. 어. 아유, 삼색이하고 지금, 아이고, 아이고, 까미하고. 자, 자, 안쪽에 먹어. 안쪽으로 먹어라. 아. 자, 하나 애기. 재롱아, 우리 재롱이, 어? 하나, 여기 먹어. 어서 와서 먹어. 재롱이, 용감이 줘가. 용감이, 우리 용감이. 하나, 용감아, 여기 와서 먹어. 용감아, 용감아, 애기하고 여기 와서 먹어라. 자, 우리 용감이 여기 온나? 여기 와서 먹어. 저 가서 먹어. 애기하고 저 먹어. 와서 먹어. 응. 제가 제일 보면 용감해요. 그래서 재롱도 잘 부리고 둘이는 또 숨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재롱이라고 얘는. 재롱이, 자, 하나. 우리 재롱이 거. 재롱이 이거 먹어. 그래, 같이 먹어. 둘이는 소심해서 숨어가 있는데. 예. <laughs> 재롱도 잘 부리고 항상 둘이 용감이랑 이래 같이 먹을 때 저렇게 먹거든요. 다른 애들하고 틀린 게. 지금 우리 요즘은 카오스 애기도 어, 구내염이 있기 때문에 사료를 어, 섭취를 잘 못하니까 여기 와서 꼭 어, 저 부드러운 걸 먹기 위해서 아침 일찍 오는 것 같습니다. 카오스야, 많이 먹어라. 어? 자. 아. 그리고 너희들도 많이 먹고. 어제 그런데 또 대장 샤워, 샤웠어 지금. 또 얼굴이 어, 떡나발이 돼 있더라고요. 아, 봐요. <coughs> 재롱아, 재롱아 하니까 이제 어, 지 이름인 줄 알고 이래 힐끗힐끗 쳐다봐요. 아유, 아직까지 어, 엄마 수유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도 어, 새 치 중에 유독 어, 어, 재롱이만 저렇게 엄마하고 같이 막 먹고 그래요. 그리고 항상 이래 따라다니더라고요. 용감아 많이 먹어.
저쪽에 아이들 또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거든요. 요즘은 여기 아이들 어, 챙겨주고 나면 저기 빨리 가서 아이들 챙겨줘야 되거든요. 어. 요즘은 제가 아침에 일찍 꼭 오니까 조금 어, 기온이 그래도 많이 덥지를 않는 시간에 제가 오니까 어, 조금 나아요. 일곱 시 와갖고 어, 여기 서너 시간 머물다 가거든요. 전에는 아침 여섯 시 안 돼서 오고 아홉 시 돼, 아홉 시에 오고 두 파스로 나누어서 여기 새끼냥이들이 그때 많이 아팠어요. 눈에 막 검은 어, 눈물이 흘러내리고 아이들이 심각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어, 여기 아이들 때문에 저쪽에 새끼 아기 냥이들 때문에 일찍 한 파스 더 왔는데 몸이 너무 어, 힘들더라고요. 애기야, 애기야. 아이고, 아이고 봐요. 기다리고 있었잖아요. 아이고, 기다리고 있었어. 어? 그래 가만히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어, 가만히 있어. 자, 안아. 이거 뭐. 자, 옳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듬뿍 쥐고. 아이고, 듬뿍 쥐고 가고. 아이고. 좋았어. 어쩔 줄을 몰라요. 저를 봐요. 입에, 입에 한 줌 쥐고 또 저 멀리 가서 먹고. <laughs> 그래요. 어. 아유. 여기 와서 먹으려. 어서 먹. 자, 이래 두고 많이 먹어. 하나. 자, 너 거. 우리 개냥이도 요즘은 아침 되면 항상, 어, 여기 밥 가지고 오는 줄 알고 기다리고 있어. 많이 먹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어미는, 고등어 어미는 안 보여요. 여기 아이들, 어, 독립시키려고 아마 여기 아이들 사료터, 어, 밥자리를 내어주고 어미는, 어, 어디로, 어, 갔나 싶어요. 여기 아이들 밥을 챙겨준다는 걸 이제, 어, 확신을 가지고 믿고 아이들만, 어, 여기 두고 어디로, 어, 갔다가 들어 또 오고 하는데 지금 어미는 안 보여요. 원래 이래 고양이들이 아이들 독립시킬 때 그러더라고요. 어서 먹어. 아유, 어? 아유, 저 어린 것들을 보면 이제, 어, 스스로 이래 살아가는 법을 이래 벌써 가르치고 그런데 어, 이래 얼마 되지 않은 애들이 인지를 하고 확 이래 스스로 이래 먹을 것을 이래 찾고 그래요. 많이 먹어. 괜찮아. 많이 먹어. 아유, 우리 여기 고등어 어, 애기 새끼 냥이들 이름을 뭐라고 지어야 될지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어. <laughs> 잘 먹죠. 엄청 좋아해요. 어서 먹어. 그래, 얘들도 지금 어, 제가 꾸준히 어, 저 생선하고 닭가슴살하고 저 부드러운 섭식을 뭐 먹이고, 네, 몸이 많이 이래 좋아졌거든요. 네, 아이들이. 왜냐면 또 방부제도 안 들은 상태에 그냥 어, 우리 수육 삶듯이 어, 닭가슴살도 그런 식으로 삶아 갖고 오고 생선도 그냥 그대로 삶아 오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몸에 어, 아이들 면역력 키우는 데는 엄청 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어, 지금 또 모기가 극성입니다. 어서 많이 먹어. 어? 아우, 저 어린 아이들이 벌써 아, 독립을 해서 이제 어, 스스로 이래 살아가야 되거든요. 아, 모기가 엄청 물어요. 모기가 이 손가락 이래 잠깐 나온 이 여기만 물었어. <laughs> 제가 가려워 죽겠어요. 어. 이게 물 때문에 이래 났나? 아, 물 때문에. 아이들이 요즘 여기 관리가 잘 되니까 사료는 이래 잘 먹네요. 음. 아, 모기가 아, 엄청 극성이에요.
개낭아 다 먹었니 벌써? 어서 먹어, 어서 먹, 어서 먹어라. 아유, 맛있었어. 어? 아유, 많이 컸어요, 아이들이. 아, 참 금방금방 자라는 것 같아요. 이제 그래도 먹을 것도 이래 제법 이래 스스로 찾고. 아유, 이 발, 발 집어넣어가지고 혼자 다 먹을 거라고. 어서 많이 먹어. 아마 제 생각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 고등어 어미낭이는 아이들 여기 독립시키려고 여기 밥자리를 내어주고, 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며칠째 이러는 거 보면 서서히 이제 아이들 이제 여기 아이들은 젖을 완전히 뗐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밥자리를 어미낭이가 내어주고, 어, 아이들 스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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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걸 이래, 어, 챙겨 먹나 안 먹나 한동안 지켜보더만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어, 개냥이도 다 먹었어요. 보면, 어, 이래 길고양이들 보면 삶이 그래요. 이래 어느 정도 이래 아이들이 자라면 그 밥자리를 어미냥이는 또 내어주고 다른 곳으로 이래, 어, 어, 홀로 이래 자기 자리를 잡아가더라고요. 그, 그러다가 가끔 가끔 나타나고 그래요. 안녕하세요. 예. 그 개냥이도 원래는 삼색이가 어미냥인데, 어, 삼색이는 아기 낭이를 몇 번이나 분산했거든요. 저 위에 정산 쪽으로도 아이, 어, 낳은 아이들이 그쪽으로도 머물고 그 자리를 이래 비켜주고 또 다른 자리로 이래 이주하고 어미냥이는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 보면, 아, 그 길고양이들 이래, 어, 보면 살아가는 거 보면 자기 나름대로의 살아가는 다 방식이 있는 것 같아요. 용감아, 용감아, 다 먹었어? 용감이하고 하우스, 하우스도 다 먹었는가? 치즈야, 다 먹었어?
아우, 쟤가 봐요. 쟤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들 먹으라고 두면 꼭 혼자 뭐든지 다 먹으려고 그러네. 어? 안 돼. 많이 먹었잖아. 이거 아기들 먹으라고. 제가 자리를 뜨면 이래요. 이래 놔놓으면 아이들 먹을 텐데. 하우스 낭이가 항상 있을 때 혼자 저 봐요. 아까 홀쭉 하더만은 배가 볼록 하면서도 먹고 있거든요. 구내염이 있으니까 아마도 아, 사료를 잘 못 먹고 하니까 부드러운 거 있을 때 많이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안 돼, 애기들 먹어야 돼. 한참에 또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되거든요. 아, 용감이하고 애기는 다 먹고. 재롱아, 용감이는 요즘은 저, 저 재롱이 저쪽에서 뛰어와요. 아유, 저쪽으로 자리를 그래. 저쪽이 편한가 봐요. 저쪽에서 아기들하고 막 잘 놀아요. 저쪽에. 그래, 먹어라. 너 너라도 먹어. 너라도 먹어. 너희들 거는 다 먹었지? 어? 이제 다 먹었어. 응. 하우스낭이는 먹기는 참 잘 먹어요. 그래 보면 여기 오면 아마 쟤도 엄청나게 이래 구내염이 심해서 이걸로 이래 보면 어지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제가 목, 목이 조금 안 좋습니다. 목이 탁, 아, 답답하게 그러네요. 하우스아이가 이래 보면 이래 하루는 먹는 걸 제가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아마 그러니까. 아, 시소야, 응?
어, 오늘도 어, 날이 조금 어, 꿉꿉하네요. 날씨가 조금 후덥지근하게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어, 괜찮아, 먹어. 어차피 먹는 거. 아이고, 이제 다 먹었나 봐요. <laughs> 잽싸게 이제 다 먹었나 봐요. 다 먹었어. 실컷 먹었나 봐요. 이제 배가 볼록해요. 아까 전에 배가 홀쭉해갖고 이제 많이 먹었는가 봐요. 어. 아침에 저걸 먹기 위해서 여기 오거든요. 기, 어, 하우스 낭이는 여기 기근을 하지 않은데, 저 봐요. 배 빵실하게 해갖고 기분이 좋아가 이제 가죠. 이제 저걸 먹고 어지를 하는 것 같아요. 용감이는 애기 낭이들하고 저쪽에서 잘 놀던데. 용감아, 재롱아, 용감이하고 재롱이하고 둘이가 이래 항상 같이 이래 다니더라고요. 다른 어, 아가들보다 유독 이래. 용감아, 여기 범위가 넓어갖고 물 주는 게 소요가 많이 되죠.
네.
그래, 맞다.
시간 많이 걸려.
그래, 시간 많이 걸리겠더라고. 위에까지 줘야 되니까.
그리고 우유는 지금 못 주고 호스를 갈아야 우유를.
맞아. 맞아, 맞아.
오늘 몇 대만 주려고.
그래. 이게 지금 범위가 이 상당히 늘어다, 이거 봐라.
네, 호스도 넓어.
응.
그리고 경사가 돼가지고 위험.
맞아. 저 위에는 엄청나게 경사가지가 잘못하면 물 주다가 미끄러져 내려오겠다.
네. 그래가지고 우리 경사 다리 아픈 다리를 갖다 경사 지고 물 주고 해놔 다리가 아파가지고.
그렇죠. 그래. 저기 왜냐하면 이렇게 이래 이래 사람이 부자연스럽게 이 힘을 줘야 되거든.
네, 맞아.
그러니까 그렇다 이거. 그리고 저쪽은 자연스럽게 크는 풀을 했으면 요 딱 요 쪽을 딱 잘라갖고 우쪽은 그래 그렇게 했으면 더 낫는데.
어, 맞아, 맞아. 그래. 네. 그래 지금 나무가 다 저기 안타깝구만은.
그래, 나무가 물 못 먹어나니까 막 너무 경사가 져서 그렇다. 수고해요.
용감아, 용감이하고 요즘은 여기가 이쪽으로 지금 여기가 안전한가 이쪽으로 지금 아이들이 많이 어, 다니고 그래요. 그래도 여기 이렇게 조성을 해 놓으니까 어, 요즘 여기 꽃밭을 엄-, 막 가꾼, 가꾼다고 꽃을 많이 심어 놨거든요. 그래 아침이면 여기 물도 이래 어, 분여해서 나와서 주고 그러거든요. 어, 용감이 아기냥이들은 아롱다롱 재롱 이름이 딱, 어, 이쁠 것 같아요. 이 이름을 지어주신 분이 다육또바요님이 <laughs> 그때 댓글에 올려놓으셨거든요. 그래 가만히 보니까 이름이 상당히 기억하기도 좋고 이래 어, 엄청 이래 <laughs> 어, 잘 지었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새치를 어, 엄마 옆에 붙어 다니는 아이는 재롱이고 까만 애는 다롱이하고 또 한 시저 아기냥이는 어, 아롱이로 하면 되겠더라고요. 제가 기억하기도 쉽고요. 그래서 아롱다롱 재롱이라고 이래. 어, 다육또바요님이 그때 어, 제 채널 댓글창에다 올려놓으셨더라고요. 어쨌건 어, 다육또바요님 덕분에 좋은 이름 아이들 이래 어, 어, 지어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오늘도 지금 어, 아이들은 다 먹고 지금 까미하고 어, 대장이 지금 아직 안 왔거든요. 근데 대장은 지금 또 어, 격투를 부려, 벌여서 얼굴이 또, 어, 좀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지금 아직 보이지를 않습니다. 어, 까미는 나중에 또 보이면 제가 어, 챙겨주려고 이렇게 어, 항상 이래 뒤, 뒤에 온 애들 거는 어, 나중에 끝까지 챙겨 두었다가 주거든요.
어, 어쨌건 오늘도 다들 어, 토요일 행복한 주말들 보내시고요. 어쨌건 지금 어, 곳곳에 물난리가 나서 인명피해도 많고 안타까운 소식들도 많더라고요. 어, 보면 참 이래 내일을 우리가 어떨 때는 어, 모르는 것 같아요. 어, 정말 어, 열심히 어, 사셨던 분들이 이래 어, 물 피해로 이래 생명을 잃어버리고 그 가족들을 어, 정말 이래 말할 수 없는 슬픔을 이래 접할 때 어, 정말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어, 어쨌건 다들 이래 건강관리들 잘 하시고요. 어, 항상 이래 큰 재난이 올 때 이래 어, 대처를 잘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어, 항상 이래 다들 격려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어, 정말 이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